청춘은 들고양이처럼 재빨리 지나가고 그 그림자는 오래도록 영혼의 그늘을 드리운다. 청춘은 그런 것이었다. 뜻하지 않게 찾아왔다가는 그 빛도 아직 사라지지 않았는데 느닷없이 떠나버렸다. 빠르게 지나가는 청춘이라지만 누구에게나 청춘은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청춘하면 화창한 봄날의 싱그러운 웃음소리, 불꽃 같은 열정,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자신감을 떠올리곤 하죠. 어른들은 아프니까 청춘이라며 청춘의 단어를 새롭게 정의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각자가 떠올리는 청춘의 이미지는 각기 다른데요. 여기 청춘의 문장을 새롭게 써내려가는 청춘 한 명이 있습니다. 나의 청춘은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까요? 이번 일주일 동안 청춘의 페이지를 새롭게 써볼 주인공은 지혜씨입니다.
지금 학교 가는 중이에요?
아, 네, 지금 학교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몇 학년이에요?
지금 4학년 재학 중에 있습니다.
막학기인 거예요?
네, 막학기 다니고 있어요.
지금 경희대학교 학생인 거죠?
네, 경희대학교 행정학과 재학 중입니다.
경희대학교 행정학과에 재학 중인 지혜씨. 막학기를 다니고 있어서 그런지 등굣길에서 왠지 모를 여유로움이 느껴지는데요.
공공이는 왜 안 타세요?
아, 보통은 거의 타긴 하는데 가끔씩 날씨 좋을 때나 기분 좋을 때는 그냥 걸어가려고 안 탈 때도 있어요.
그럼 오늘 기분이 좋으신 거예요?
아니, 오늘 그냥 안 바빠서. <laughs>
천천히 걷다 보니 금세 학교에 도착했네요. 그럼 수업 열심히 듣고 이따 다시 만나요. 여름과 가을의 경계선을 넘나드는 월요일 오후, 수업이 끝난 지혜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정경대 나무데크입니다. 오, 수업이 끝난 직후인데도 일에 열중하고 있는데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혹시 지금 뭐 적는 거예요?
아, 인턴 서류를 적을 게 있어서 그걸 적고 있었습니다.
언제 제출이에요, 이거?
아마 수요일이어서 아마 30일 자정까지였던 것 같아요.
거의 다 쓰셨어요?
네, 그래도 거의 다 썼어요.
시험 기간이신데 병행하느라 힘드셨겠어요.
아, 맞아요. 근데 이번 시험 기간이 이상하게 막 학기라서 그런지 부담이 별로 안 돼가지고 사실 공부를 <laughs> 거의 안 하고 보긴 했는데 그래서 더 그냥 같이 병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주 수요일 마감인 자소서를 쓰면서도 또 다른 기업을 알아보고 있는 지혜 씨입니다. 역시 공강 시간도 놓치지 않는 슬기로운 취준생이네요. 부유한 햇볕이 뜨거웠는지 실내로 자리를 옮기는데요. 자리를 옮겨서도 일을 놓지 못하는 지혜 씨입니다. 아이고, 정말 취업 준비에 끝이 있긴 한 걸까요? 다음 날 친구와의 저녁 약속. 수업이 끝나고 친구를 만났는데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의 약속인지라 한층 밝은 표정의 지혜 씨입니다. 바쁜 일상 가운데 친한 친구와의 만남은 최고로 달콤한 휴식이죠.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아, 완전 맛있겠는데, 이거? 갑자기? 기다릴까? 어떻게?
아, 그러게 기다려서 사진 한번 찍고 먹을까? 뭔가 나올 것 같으니까.
여유롭게 사진도 몇 장 찍어봅니다. 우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로제 파스타와 갈치솥밥이네요.
나 내일 또 컨퍼런스 듣는다? 수업 대체로?
아, 진짜? 근데 거기는 그 뭐 땅 컨퍼런스일 거 아니야?
응, 융콘. 근데 그것도 저기서 하더라.
그건 어디서 해?
우리 어제 했던데?
오비솔?
어, 어디였어?
오늘 저녁을 함께 먹은 친구는 지혜 씨와 행정학과 동기인 이현수 씨입니다.
그러면 지금 몇 학기 다니고 계세요?
저는 1년 휴학을 해가지고 지금은 3학년 2학기 하고 있어요.
아, 네. 휴학하고 혹시 뭐 했어요?
휴학하고서 좀 많이 놀러 다니고 좀 하고 싶었던 거 뭐 이것저것 배우러 다니기도 하고
20살에 지금 본인과 지금의 본인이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좀 적극적으로 변했다고 해야 되나? 예전엔 조금 하고 싶었던 거를 많이 망설였는데 이제는 좀 그 망설이는 시간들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좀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좀 바로바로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뭐 혹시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라든지 그런 거 주변에 있어요? 친구들은 어떤 고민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진로 쪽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물론 전공을 잘 선택을 해가지고 자기한테 잘 맞는 거면 좋지만 저는 저 같은 경우에도 <laughs> 살짝 저랑 과랑 제 적성이랑 살짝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로 고민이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뭔지, 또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아직 잘 알지 못하는 23살 청춘들. 어리다고 하기엔 적지 않은, 또 어른이라고 하기엔 아직 어리숙한 애매한 시기입니다.
어, <laughs> 청춘을 한마디로 하면 열정인 것 같아요.
혹시 왜 열정이라고 말해요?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생길 때 좀 주저없이 바로 열정적으로 하는 거? 그게 청춘이랑 좀 잘 어울리는 말인 것 같아요.
내가 배운 가장 소중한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일 수 있는지 알게 된 일이다. 내 안에는 많은 빛이 숨어 있다는 것. 어디까지나 지금의 나란 그 빛의 극히 일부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일이다. 누구보다 밝게 빛나는 청춘들이지만 이게 내 길이 맞는 걸까 하루에도 수백 번씩 고민하고 상심하곤 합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건 뭘까? 잘하고 있는 걸까? 지금의 나는 어디쯤 와 있는 걸까? 수많은 물음표들이 나를 향해 달려오지만 어떻게 답할 수 없는 질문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한 걸음 나에 대한 질문을 써내려 갑니다. 오늘도 나의 이야기를 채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10시 7분인데요. 아까 낮에 하지 못했던 팀플 회의를 지금 10시 반에 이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야구를 틀어놨고요. 줌 들어가기 전까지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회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한 팀플도 야구와 함께라면 즐겁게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나저나 취업 준비에 열심인 만큼 팀플도 놓치지 않는 지혜씨입니다. 누군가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늦은 시간에도 지혜씨의 방엔 불이 꺼지지 않네요. 이렇게 지혜씨의 수요일 밤도 저물어갑니다. 지혜씨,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
다음 날, 오늘도 공강 시간을 활용해 자소서를 적는 지혜 씨인데요. 곧 서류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평소와 다르게 경직된 모습으로 자소서를 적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5시 26분입니다. 제가 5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알바가 있기 때문에 지금 집 근처 더벤티에 왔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생활과 취준을 병행하는 와중에 성실하게 아르바이트도 함께하는 지혜 씨입니다. 오늘도 참 알찬 하루를 보내네요. 그나저나 지혜 씨 정말 쉴 틈 없이 일을 하네요. 조금 쉬면서 하면 좋을 텐데요. 아휴, 이제야 한숨 돌리는군요. 잠깐 손님이 없는 시간엔 독서까지. 역시 슬기로운 취준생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33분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자소서 작성부터 저녁엔 아르바이트까지 하루가 참 고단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열심히 버텨낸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퇴근이다!
다음 날 오후 6시경, 학교엔 대부분 불이 꺼질 시간. 이 늦은 시간에도 지혜 씨는 학교에 수업을 들으러 왔습니다. 벌써 지혜 씨의 일상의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은 지혜 씨의 이야기를 조금 더 깊숙이 들어볼까 합니다.
사실 23살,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딱 휴학 없이 졸업하는 막학기이기 때문에 이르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한국 사회에서는 23살이 그렇게 어리지 않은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외국에는 이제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약 1년간 gap year라고 해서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것저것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공백기로 취급이 되니까 칼 졸업, 칼 취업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저도 그런 사회의 흐름에 편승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비밀의 문에 들어가
취업 준비, 취준이라는 단어가 주는 불확실성이 가장 막막하고 두려운 것 같아요. 뭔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때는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교를 가면 되지 라는 무언의 정답 같은 게 정해져 있었다면, 취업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이 정해지지도 않았고 그 마지막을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본인의 상태가 지금 확실하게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 어딘가에 속해져 있지 않다는 그 불확실성이 굉장히 두려운 것 같아요.
저는 뭔가 그 나이대에 따라서 그때에만 즐길 수 있는 감정이 있고 그때에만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시기에 맞게 더 많이 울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갈망하는 시기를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할 것 같아요. 청춘. 굉장히 아름다운 단어지만 저는 청춘이 뭔가 도전일 것 같아요. 도전이라는 게 사실 쉽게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청춘의 시기일 때만큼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뭔가를 해도 뭔가 용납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마음껏 도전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행복한 걸음으로 갈까?
지나고야 청춘인 줄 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내가 지금 청춘이다 청춘이다 얘기를 해도 사람은 다 과거를 먹으며 살기 때문에 지나고서 아, 그때가 진짜 청춘이었구나를 알면 아, 청춘이 좋았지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23, 입학의 설렘이 가시기도 전 학교를 떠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나 방금 끝났어. 이제 집에 갈 거야. 응.
어느 정도 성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사회로 나아가는 첫 발걸음은 왜 이리 무거운 걸까요?
알았어.
도전, 열정, 청춘 앞에 붙은 거창한 수식어가 나를 한없이 작아지게 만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청춘, 푸르름을 한가득 머금고 있는 여름날의 뜨거움, 어쩌면 젊음의 낭만화. 반짝이는 젊음 그 속의 불안과 혼란을 경험하며 청년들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인생에서 가장 순수하게 빛나는 시기. 나의 청춘의 문장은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 갈까요?
모든 것이 무너져 있고 발 디딜 곳 하나 보이질 않아. 까맣게 드리운 공기가 널 덮어 눈을 뜰 수조차 없게 한데도 거기서 멈춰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니야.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